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일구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국내 발생 신규 확진자는 이백오십팔 명이 확인되었고 해외 유입 사례는 여덟 명이 확인되어 총 누적 확진자 수는 만 칠천육백육십오 명입니다. 신규 격리 해제자는 열아홉 명으로 팔십 점 오 퍼센트가 격리 해제되어 현재는 삼천백삼십칠 명이 격리 치료 중입니다. 위중증 환자는 두 명이 증가하여 삼십이 명이며 사망자는 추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국내 주요 발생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성북구 사랑제일교회와 관련하여 접촉자 조사 중에 삼십사 명이 추가 확진되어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는 총 팔백칠십오 명입니다. 사랑제일교회와 관련하여 추가 전파로 인한 확진자 발생 장소는 스물한 개소가 파악되었고 이들 장소에서 발생한 확진자는 총 백십오 명이며 N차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현재 총 백팔십육 개의 장소에 대해서 역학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서울 광화문 팔월 십오일 집회와 관련하여서는 조사 중인 사십 명이 추가로 확진되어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는 총 백칠십육 명입니다. 경찰 일곱 명을 포함한 숫자입니다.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관련하여 접촉자 조사 중에 여섯 명이 추가 확진되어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는 사십일 명입니다. 충남 천안시 순천향대학교 부속 천안병원 관련하여 팔월 이십이일 첫 확진자 발생 후에 접촉자 조사 중에 아홉 명이 추가 확진되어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는 총 열 명이며 직원 아홉 명과 직원의 가족 한 명입니다. 전남 순천시 홈플러스 푸드코트 관련 집단 발생이 서울시 관악구 소재의 무한그룹과 관련성이 확인되어 무한그룹 관련 집단 발생으로 재분류되었으며 팔월 이십일 첫 확진자 발생 후 접촉자 조사 중에 스물네 명이 추가 확진되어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 수는 스물다섯 명입니다. 해외 유입 사례는 여덟 명으로 검역 단계에서 네 명이 확인이 되었고 지역사회에서 네 명이 확인되었습니다. 외국인이 다섯 명이었으며 추정 유입 국가는 아시아 지역이 다섯 명, 유럽이 두 명, 아메리카, 미국 한 명이었습니다. 지난 이 주간의 방역관리 상황 및 위험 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내 발생 환자는 최근 이 주간 일일 평균 백육십이 점 일 명이 발생하여 이전 이 주보다 열세 배 증가하였습니다. 특히 지역적으로 수도권의 일일 평균 국내 발생 환-, 환자 수가 백삼십육 점 칠 명으로 전체 확진자의 팔십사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반면에 해외 유입 환자는 최근 이 주간 일일 평균 십이 점 일 명으로 발생하여 이전 이 주에 비해서는 구 점 오 명이 감소하였습니다. 집단 발생 건수도 지난 이 주간 삼십 건 이상으로 세 배 이상 증가하였고, 감염 경로를 파악 중인 미분류 사례의 비율도 십팔 점 오 퍼센트로 증가하고 방역망 내의 관리 비율도 팔십 퍼센트 미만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연령별로는 이십에서 삼십 대의 비중이 이십오 점 이 퍼센트로 감소하였고, 반면에 육십 대 이상의 비중이 삼십일 점 칠 퍼센트로 증가하였습니다. 일일 평균 위중증 환자도 십사 점 팔 명에서, 어, 어, 팔 명으로 십사 점 일 명에 비해 증가한 상황입니다. 최근 이 주간의 감염 경로를 보면 국내 집단 발생이 어, 천오백육십일 명으로 육십사 퍼센트이며 조사 중인 사례가 사백오십일 명 십팔 점 오 퍼센트로 주로, 어, 국내 지역, 어, 집단 발생과 관련된 사례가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었, 있습니다. 최근에 감염의 그 전파 양상을 보면 수도권을 중심으로 교회, 집회, 방문 판매 등에서 발생한 집단 감염이 식당, 카페 등 다중이용시설과 직장 등 생활공간 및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팔월 달에 집단 발생 주요 사례를 보시면 사랑제일교회 관련된, 어, 종교시설, 그리고 스타벅스나 분식집 또는 실내 체육시설이나 유흥시설 관련된 다중이용시설이 많았고, 그 밖에, 어, 어린이집 또는 의료기관 또 사회복지기관에서의 노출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어, 계속돼서 그 방문 판매나 사업 설명에 관련돼서도 집단 발병이 계속 보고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 골드트레인과 서울 강남의 역삼동 신일 유토빌, 그리고, 어, 최근에 발생한 관악구 무한그룹 관련해서는, 어, 다단계 방문 판매뿐만이 아니라 가상화폐 등의 사업 설명회 등과 관련된, 어, 집단 발병이 지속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 감염 양, 어, 확산에 따라 코로나 십구 억제를 위해서는 현재 시행 중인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조치가 제대로 이행될 수 있도록 지자체에서 적극적으로 점검 관리하고 국민들께서도 방역수칙을 실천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지속적으로 집단 감염이 발생하고 있는 교회의 경우는 정규 예배를 포함한 모든 예배를 비대면 예배로 실시하고 교회 주관의 대면 모임과 행사, 단체 식사를 자제해 주시기를, 어, 요청을 드립니다.
다중이용시설에서는 최근에 에어컨 사용의 증가로, 어, 환기가, 어, 부적절한 경우가 많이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수시로 환기를 해주시고 종사자와 이용자 모두 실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염 시 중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고위험군들이 주로 이용하는 의료기관, 사회복지시설에서는 종사자들은, 어, 모임 참석 자제, 유증상자에 대해서는 신속한 검사, 면회 및 방문 금지, 마스크 착용 등의 예, 감염 예방 조치를 더 철저히 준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고위험시설인 방문 판매 업체는 집합 금지 명령을 준수하고 중장년층께서는 방문 판매 관련된 행사 또는 다단계 업체, 가상화폐 관련 사업 설명회 등은 참여하지 말아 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서울 팔 일오 집회와 관련하여서는 중앙방역대책본부로부터 팔월 이십일일 금요일 문자 안내를 받으신 분들께서는 집회의 종류와 무관하게 검사 대상에 해당되기 때문에 문자 확인하신 분들은 증상 유무와 상관없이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검사를 받아주시기를 거듭 요청을 드립니다. 또한 검사 결과가 음성으로 안내를 받으시더라도 십사 일간의 잠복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지속적으로 그 외출은 자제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접촉을 최소화해 주시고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 등 유증상자가, 유증상이 생길 경우에는 신속하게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재검사를 받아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어, 사회적 거리두기 관련과 관련해서, 어, 코로나 십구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모든 국민들께서는 이 단계 사회적 거리두기 행동 지침을 준수해 주시기를 거듭 당부를 드립니다. 의료기관 방문, 생필품 구매, 출퇴근 외에 불요불급한 외출, 모임, 행사, 여행 등은 연기하거나 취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음식점, 카페를 방문할 때는, 어, 식사하기보다는 포장이나 배달을 활용해 주시고 실내 체육시설보다는 집이나 야외에서 운동을 해주시고 대면 모임보다는 비대면 모임으로 친구, 동료 모임을, 어, 대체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불가피하게 외출할 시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를 바라고 마스크는 반드시, 어, 제대로, 어, 코와 또 입을, 입과 턱을 가리도록 제대로 된 마스크 착용을 해주시기를 요청을 드리며 음식과 음료를 먹을 때를 제외하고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 등 몸이 아프면 외출, 출근, 등교를 하지 말고, 어, 신속한 검사를 받아주시기를 요청을 드립니다.
어, 코로나, 코로나 유행이 급격하게 확산되면서 코로나 십구 감염이 우리 목전까지 다가온 상황입니다. 카페, 식당, 패스트푸드점, 마트, 식당, 방송국, 법원, 어, 공공기관 등 어느 장소에서나 누구나 감염될 수 있고 저를 포함하여 누구도 감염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위험한 상황입니다. 대유행으로 진행되는 것을 막으려면 접촉자 조사 등의 방역 조치와 함께 사람 간 전파되는 연결고리를 끊어야 가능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를 철저하게 이행하고 실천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코로나는 발병하기 이틀 전부터 감염력이 높기 때문에 확진된 시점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노출되어 N차 감염으로 이어지게 되어 통제가 어렵습니다. 실제 역학조사관들이 확진자 역학조사를 해보면 감염 시기에 수많은 동선과 접촉자가 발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가족과 직장 동료, 친구와 동호회 모임, 실내 운동시설, 또 종교시설, 병원 방문이나 여행까지 겹치게 되면 한 명의 확진자가 감염 가능한 시기에 수십 명, 수백 명의 접촉자를 만들고 N차 전파로 환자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 확진자가 사회적 거리두기에 참여했다면 접촉자는 가족과 직장 동료에 그쳐 유행을 쉽게 통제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마스크 착용을 잘했다고 하면 접촉자에서도 양성률이 낮아질 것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의 핵심은 사람 간 접촉을 최대한 줄이는 것입니다. 최소한 이 주간은 출퇴근, 의료기관 방문, 생필품 구매 등 꼭 필요한 활동 이외에는 사람 간 접촉을 최대한 줄여주십시오. 사람 간 접촉을 해야 할 경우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철저히 착용해 주십시오. 특히 실내에서 마스크를 벗는 경우는 시간을 최소화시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모두 함께 확실하게 실천하는 것이 유행을 통제하고 일상을 회복하기 위한 지름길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제대로 된 실천과 이행이 되지 않는다면 어려움의 시간만 길어지고 학생들의 학업의 차질, 소상공인들의 어려움, 복지시설 폐쇄로 인한 어르신들과 장애인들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또 제일 두려운 거는 확진자의 급증으로 의료 시스템이 붕괴된다면 코로나 환자뿐만 아니라 일반 환자들의 진료에도 큰 차질을 발생하게 되어 희생자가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상황입니다. 향후 이 주간은 사람 간 접촉을 최대한 줄이고 마스크 착용을 철저히 해주실 것을 간곡하게 요청드립니다. 방역당국도 역학조사와 접촉자 관리 등 추가 전파 차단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